끊어줘. 어잉? 이거 한타 이긴 것 같은데? 질 수가 없어, 한타. 진짜 이건 질 수가 없는 한타야. 너무 잘 열렸어. 이거 지면 진짜 다, 질 수가 없어. 뭐가 있을까? 딱히 생각나는 단어가 없네. 어쨌든 딱 영어 단어를 들으면은 그게 뭔진 알아. 뭔진 아는데 한글로는 모르고 그 영어 단어의 뜻은 알아. 그런 게 좀 많아요. 한글도 똑같고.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이상해요. 어쨌든 영계국어예요.
5, 4, 3, 2, 1. 전투를 시작한다.
두두두두두. 코맹맹 맹맹 코맹맹. 이거 1렙 싸움하면 우리가 이기냐? 상대 조합 왜 이렇게 부져 보이지? 어디 싸우자. 각이야. 아닌 것 같아. 미안해.
빠져나올 수 없는 거미줄.
내가 낮이 보인 거를 깜빡했어. 노딜이야. 시간이 지나야 해. 내가 잘못했다, 우리 편. 미안하다. 어? 무빙이 너무 정직한데? 그거 가면 죽는데? 이거 이겼다. 제가 봤을 때 이 게임 이겼어요. 타우렌 형 천사야. 그냥 약간 각 안 봐. 우선 Q 쓰고 봐. 우선 지르고 보는 스타일이야. 이긴 것 같아. 저분 딱 보니까 10레벨 되면 Q랑 R이랑 그냥 무조건 붙어있어. 그래서 땅바닥에다가 춤 한 두 번 치실 것 같아. 내 딱 느낌이 왔어. 이번 판 이겼어.
아니야, 진 거 같기도 해. 잘 모르겠어. 내가 생각이 짧은 거 같기도 해. 이 형을 어떻게 살려주지? 살린 거 같은데? 와씨, 저기 총알이 날아가네. 먹을 거야. 이게 언제나 생각해야 되는 게 상대방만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니고 우리 편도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 편도 잘 모르겠어요. 저거 봐요. 알라님도 잘 모르겠어요. 진 거 같기도 한데?
난 물러나야겠다. 이 실패의 책임은 너에게 있다.
그만하자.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딱 봐도 여기서 입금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입금하지 마, 베이비. 망했다, 이거.
너희는 곧 나의 힘을 느낄 것이다.
이 용병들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그래요. 좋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
Hello.
곧 알게 되겠지.
설마 날 끌라고 지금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스프레이. 저거 대신 끌려. 어휴, 이분 너무 정직해. 우리 알라라크님. 진짜 정직의 끝이야. 정직의 끝. 무빙이 정직해. 봐줘야 돼. 풍뎅이로 봐주던 내 몸으로 봐주던 봐줘야 돼. 저거 봐. 되게 정직하게 다 끌려. 미드 경험치 먹어야 되는데? 알라님 안 죽겠지?
내 검이 보석을 모으다 살고 싶다면
7렙 됐고 16개 집어넣어도 답 없고,
저들의 피조물의
그래도 집어넣어야 되고.
보석을 내 재단으로 가져와라. 적들이
그랩 당하고 타워 Q 맞고 죽겠다. 아, 씨발, 말하지 말걸. 꼭 내가 말해서 죽은 것 같잖아. 씨발, 그냥 조용히 있을걸.
치료를 받아야 돼.
정확하게 그렇게 죽어버렸잖아. 제발 죽지마. 행복하자 우리. 따이지 말고. 응? 어잉? 아, 나 이니시 너무 열고 싶은데 열 수가 없어요. 아누바락 뽑아서 이럴 때 진짜 최고 답답한데 어떡하지? 이것도 물고 싶은데 물면 내가 죽어. 아무것도 못해.
적들이 내 힘을 누릴 자격을 증명해. 단단히 준비해.
아무것도 못하죠?
너를 준비해. 아니면 죽든 어느 쪽이든 난 상관없다.
우리 성진이 채팅 열심히 치네. 오, 성진이 심연의 생물의 피해 의식의 망자의 돌진오. 우리 성진이 거미 여왕의 특화된 특성이 이건가? 우리 성진이 지리잖아. 해방러잖아. 지리잖아. 혹시 궁극기는 혼령인가? 좀비 해방한 다음에 혼령까지? 성진이 대박이잖아. 성진이 짱짱맨.
아, 10렙 됐으면 열고 싶은데 10렙이 안 되네. 형들 이거 하면 안 돼? 다 주면 답 없어. 형들 나지보가 안 오는데? 아니 이거 좀 하고 싶은데? 이거 하자. 저 황금 끊었어. 끊고 싶어서 끄는 건 아니지만. 설파 나이스. 나 끊어주고 싶은데 끊어줄 수가 없다. 정화 잘 줬고요. 저거 안 죽냐? 이게 왜 내가 끌려? 나 살려줘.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나쁘지 않았다. <coughs> 에이.
난 후퇴해야겠다. 칼, 또 한 번 승리하리라.
뭐요? 타우렌 형 Q하고 R 쓰는 거요? 아니 근데 그럴 것 같았어. 이런 거 저 되게 잘 봐요. 그래도 우리 나지보 형 스택 잘 쌓았거든? 20렙만 되면은 괜찮을 것 같아. 저것도 열고 싶다. 하지만 13렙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참는다. 왜냐? 안 참으면 망한다. 참아야 한다. 참는 자가 승리한다. 잘라먹자. 이거 잘라. 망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애들 다 온다. 이거 자르자. 얘 E 없어. 어? 와 근데 우리 레가르 정화 진짜 잘 주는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끌고 Q. 요거 타우렌. 가비. 역전가? 역전가? 산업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살렸고. 아니야. 형 그거 아니야. 우리 많이 잘 따라왔어. 죽지마.
성진이 특성 특이하다.
곧 나의 힘을 직접 맛보리라. 적들을 처치해라. 자비는
여기 조심해! 성진아! 안돼, 가지마. 뱉어내. 아, 설파 잘 쓰시더니 걔 망했잖아.
이 요새를 공격하세요.
다 올라온다. 타우렌 궁이 있거든요? 난 Q 맞으면 안 돼. 이거 타우렌 궁 쓸 때 있으면은 저집을 가니까는 끊을 수 있겠지? 안 해봐서 모르겠네. 끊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론적으로는. 저거 끌린다. 와, 레가르 잘한다.
나의 제단이 보석을
우리 팀에서 레가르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보석을 힘을 가지고
정화 진짜 잘 줘요. 그거 입금 안 되는데 얘네 보석 모자라서. 설마 우두 갔을 것 같진 않고. 20렙만 되면 우리가 이겨. 웬만하면 안 져. 야! 도망가 도망가. 16렙 찍어야 돼. 하지마 그거 끌린다. 제발 그만해. 무서워 죽겠어 진짜로. 형 콤보 속도가 되게 이상한 것 같은데. 이 새끼야. 저거 죽여. 죽여 죽여. 씨발놈. 왜 나 먹으려고? 먹을래? 나 맛 없는데.
이거 타우렌 잡아.
요새를 잃었다, 영웅들아.
는 호응 안 되네? 이거 밀자. 힘으로. 금이 없을 때 밀자. 이거 뭔지 몰라도 죽은 것 같아. 찍.
요새를 초토화했다. 아주머니가 가득 찬 저항이 내 힘을 내 아이들은 적들을 도우리라.
쟤네 온다.
스칼지, 또 한 번 승리하리라.
거미 수정들이 너희를 노린다.
미드 라인 완전 구지네. 다 줘. Bottom 빼고. 뭐야? 오씨, 놀래라. Bottom ping 찍어줘야지 막으러 간다고요? Very good? 나집 없다. 내가 끌려줄게! 이거 잘 끌려줘야 돼. 이 형 계속 끌려.
내 힘이 사그라들었다. 내 분노를 피하고 싶다면 보석을 더 모으거라. 금속거미 새끼를 처치하고 힘의 보석을 내 제단으로 가져와라.
쟤네가 선이십인데? 입금돈 안 되고 오지 마시고. 이건 우리의 자존심이니까. 다 쌓았다. 체력 500 뻥튀기. 코잉. 안돼! 괜찮아, 쟤네 입금돈 없어서.
입금 해! 시야만 봐야 함. 우두 주면 위험함. 근데 줘야 될 듯. Bottom 라인 관리하죠? 이게 상대방 돌격병 있는 대로 형성되기 때문에 거미가 요거 다 정리해주면 이제 저기 나와요. 거미 가죠? 상대방 돌격병 있는 데까지. 여기 20 찍으면 이기겠지 뭐. 설마 20레벨 갑자기 어? 덩치 찍고 그러진 않겠지? 스택 저렇게 열심히 쌓았는데 267? 하루 종일 스택만 쌓았는데? 이거 열면 좋은데 말퓨 bottom이라. 이거 좀 와봐. 열 수 있을 것 같아. 아쉽지 않아? 아니 나 먹었어 얘. 황금 쓰나? 너 좀 들어가 있어봐. 한타 끝났다. 어잉? 안 끝났잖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돼! 황혼집정관 미친놈이야 이거! 저리 꺼져! 아, 황혼집정관 저 도라이에요!
없애버려라.
<coughs> 야, 너 잠깐 들어가 있어봐. 우리 편 언제 나옴? 아, 나 죽는다 이거. 아, 미친. 아야. 아야. 아야! 그 성체 막았어.
저 태사 거의 미친놈인데, 미친놈? 저 뭐하는지. 저 그냥 깡패야, 깡패. 어? 쟤 E 없는데? 아, 저거 아깝다. 맞았으면 잡았는데. 저거 끊겼다. 선취 줘야 될 것 같은데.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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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저 최후의 그건가? 오. 신기하잖아? 한타 하면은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지네. 아, 저 언제 끝나요? 테사다르 저거? 아직도 저러고 있네, 쟤? 이제 좀 그만해! 많이 묶었다. 금이 없을 때 하자. 저 진짜 끝날 때 됐는데? 아직도 평타 치고 있어? 200. 끊어줘. 어잉? 이거 한타 이긴 것 같은데? 질 수가 없어, 한타. 진짜 이건 질 수가 없는 한타야. 너무 잘 열렸어. 이거 지면 진짜 다, 질 수가 없어.
이렇게 또 연승 기록을 박살내는군.
어? 여긴가!
해각 보자. 너 우선 들어가 있어봐. 끝났잖아? 뭐야, 나 왜 없어? 이거 망게임이야. 뭐지? 나지보 딜량 왜 52,000이에요? 야, 성진이 반성하자. 어? RPG 했냐?